자, 안녕하세요. 이지스텝 김세훈 대표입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몇 가지 말씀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거든요. 궁금한 내용이 뭔지 한번 이렇게 하나하나 들어보고 바로바로 답변하는 시간을 좀 가질게요. 재활치료를 하기 위해서 워킹 레일을 쓸 것인가, 아니면 실제적으로 주간보호나 요양원에서 이 워킹 레일을 가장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이 뭐냐, 이런 부분이었거든요. 제가 언젠가 이렇게 다른 업체에서 이런 영상을 하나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어떤 거냐면, 설 수 없는 어르신들, 그러니까 이제 요양원에 계신 어르신들을 강제로 매달려서 막 이렇게 걷게 하는 그런 사진을 제가 영상을 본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. 왜냐면은 저는 이제 뇌신경계 전공을 했고, 이렇게 뇌졸중 재활이나 척수손상, 중추신경계 손상 환자의 재활에 엄청나게 열정적이고 또 공부를 또 많이 한 사람 중에 하나예요. 근데 그런 것을 봤을 때 이게 지금 워킹 레일을 이용해서 정말 올바르게 재활을 해야 되는데, 그냥 마지못해서 어쩔 수 없어서 무슨 진짜 매달려서 이렇게 끌려가는 그런 영상을 제가 보고, 아, 저게 왜 그러지? 근데 그걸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. 그 자체가 워킹 레일을 이렇게 써도 된다, 이렇게 사용해도 좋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뭐 못 걷는 사람 워킹 레일 세워놓으면은 뭐 스스로 걸을 수 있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데, 그건 절대 아닙니다. 정말 아니에요. 워킹 레일은 최소한 어느 정도 돼야 되냐면요, 혼자서 지팡이를 짚든 워커를 짚든 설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. 서 있을 수 있어야 그때부터 이제 비로소 워킹 레일을 사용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잘 못 서는 사람을 수트로 해가지고 막 매달려서 끌려가는 장면, 그것이 재밌다고 그래서 막 그네도 타시고 막 이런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. 그쪽 뭐 직원인지 아니면 뭐 누군지는 모르겠으나, 아, 이렇게 해야 된다고 막 하는 장면을 보고 제가 어우, 이건 정말 해도 해도 너무했다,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런 영상을 저희가 또 찍게 됐는데요. 금방 제가 말씀드렸어요. 분명히 워킹 레일은 설 수 있는 사람부터, 걸음은 못 걸어도 혼자 서 있을 수 있는 사람부터 사용하는 게 워킹 레일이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희가 이제 수트 착용할 때 있잖아요. 위에서 연결고리가 있을 때 이걸 너무 타이트하게 잡아당기지 말라 그랬어요. 타이트하게 잡아당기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냐면, 환자나 고객이나 아니면 일반 어르신들이나 사용자들이 제 의지대로 걸을 수가 없어요. 그렇지 않아도 불안하거든요. 그분들은 넘어지면 그냥 나무 넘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확 넘어가요. 그냥 머리가 바로 땅으로 닿을 정도로 이렇게 불안한 감을 갖고 있는데, 그것을 위해서 뭔가가 타이트하게 잡고 있다. 위험을 느껴요, 본인이. 그렇게 사용하는 사람들이 위험을 느끼는데, 그게 마냥 잘 됐다는 식으로 아, 잘합니다, 잘합니다 이렇게 박수치는 그런 것들을 봤을 때도 정말 너무 좀 어이가 없더라고요. 자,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하게 말씀드릴 게 뭐냐면, 자, 워킹 레일 사용한다 그랬어요. 절대 매달려서 걷거나 끌려가거나 아니면 그네를 타거나 이런 동작은 제로도 아니고 마이너스예요. 그 자체가. 그런 동작 자체가 어린아이들이면 모르겠어요. 뇌성마비 뭐 장애가 있는 이러한 아이들은 그런 것을 놀이로 즐겨서 해가지고 뭔가를 효율적으로 낫게 만들 수는 있어요. 좋아지게 만들 수 있어요. 근데 어르신들하고는 좀 달라요, 이게. 그렇기 때문에 매달려서 가는 행위나 그네를 타고 앞으로 뭐 이렇게 꼬꾸라질까 말까 하는 이런 동작이나 이런 걸로는 아무런 효과가 없다. 그런 영상을 보고 제가 깜짝 놀라서 지금도 이런 영상을 찍어서 좀 일반 고객이나 아니면 주간보호나 요양원 원장님들한테 이것을 올바르게 좀 설명을 해드려야겠다 해서 지금 이렇게 찍어 놓은 겁니다. 하여튼 결론을 지으면 이 워킹 레일은 천장형 레일 보행장치라고도 하고 낙상방지 보행훈련 장비라고도 합니다. 요즘에 주간보호나 요양원에 많이 설치하시죠. 이때는 최소한 워커를 짚든 뭐 지팡이를 짚든 상관없어요. 혼자 설 수 있는 때부터 사용하셔야 되고, 혹시라도 사용하시다가 매달리거나, 그러니까 위에서 수틀을 잡아주는 게 너무 타이트하게 잡아주거나 내지는 그네를 타는 행위들, 이런 것은 절대 해서도 안 되고 해도 효과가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돼요. 예, 혹시라도 잘못해서 사고라도 나면 정말 큰일 나기 때문에 그런 행동이나 행위는 하지 마시고, 절대 매달리거나 위에서 끌어당기거나 이런 동작은 하시면 안 된다고 다시 한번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